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호산 명리학의 천호사입니다. 천호산 명리학 고급반 제오십오 강의 이번 시간에는 기타 잡격 그 두 번째, 그 두 번째로 시작이 되는 전록격, 자, 일행 득기격에 이어가지고 두 번째로 전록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전록격은 일지의 근록을 난 그런 사주입니다. 일지의 근록. 자, 그래서 갑인일, 을묘일, 뭐 경신일, 신유일 등 이런 등에만 이것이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 이 일주의 사주가 약할 때는 일지에 자, 자자, 어, 자기 자리에 있는 근록, 록 이 말입니다. 자자록으로 뿌리를 삼게 되는 사주를 말하게 되는데, 자, 자기 자리에 갑인, 을묘, 경신, 신유 등의 자기 자리에 근록이 되는 그런 사주인데, 이것이 십이운성에서 말하는 근록에 해당한다. 자, 그 말입니다. 그 말인데 사실은 자기 자리에 뿌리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 뿌리가 있는데 천간의 기운하고 같이 이것이 같은 동급의 기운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재관하고 식상의 왕약에 따라 가지고 사주에 있는 재관이나 이 식상의 왕약에 따라 가지고 이 기룡 해석을 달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기 자리 자하에 기주간 목을 충하는 이런 것을 대기한다, 꺼린다, 어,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결국 이것이 자기 자리에 있는 근록을 충하는 이러한 운을 꺼린다, 그런 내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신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신약일 때는 사실은 이것이 자기 자리에 있는 이 근록이 사실은 용신이 되기 때문에 용신을 극충하는 것은 절대 이것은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세 번째로 괴강격하는 것이 있습니다. 괴강격. 이 괴강격은 여러분요, 일주가 괴강살의 일주로 구성되는 사주입니다. 일주가 괴강격, 자, 괴강살 이 말입니다. 괴강살이, 괴강살이 구성될 때 이것이 괴강격 이렇게도 부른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진술, 임진술입니다. 경진경술, 임진임술, 그리고 무술이 포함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의 이 일주가, 다섯 개의 일주가 성립되게 되면은 이것이 막 바로 괴강살 이렇게 되는데, 이것을, 에, 이게 일주에 오게 되면은, 어, 이 다섯 개의 에, 천간지지가 이러한 경우에 이것을 괴강살 이렇게 부르는데, 이것이 이제 일주에, 일주에 오게 되면은 이것을, 예, 괴강격, 자, 그렇게 부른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괴강살의 일주를 구성한 사주, 이것이 괴강격 그렇게 부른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두 번째 이 격은요, 진과 술, 자, 진술이 들어가죠. 그래서 진과 술로 구성이, 예, 되어야 이 진격이고, 진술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신왕운을 기뻐하고 재관운은 불리하다. 자, 그러니까 사주 자체가, 자체가 사실은, 예, 신앙되는 것을 기뻐한다. 아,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결국 억강부약의 법칙으로 풀리게 되는 사주다. 이것이 여러분 상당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결론적으로 억강부약의 법칙으로 풀어라. 무슨 말이냐? 결국 괴강격이 되었더라도, 괴강살 일주로 이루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풀어지는 방법은 억강부약법. 자, 우리가 그 배운 십정격, 열 개의 격에서 풀어지는 십정격, 그 방법으로 약하면 도우고 강하면 억제하는 방법으로 푸는 것이 정법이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천간순식격. 자, 이런 경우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연간에서 말이죠. 연간에서 월일시로 상생하는 사주 구조를 말합니다. 상생하는 사주구조. 월에서, 월에서, 어, 연에서, 연에서 말하자, 말하자면은 갑년이라면, 갑년이라면은 월은 병이고 무일, 자, 일은 무토이고 시는 경이 되는 이러한 순서대로 내리내리 이것이 식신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것을 천간순식격 그렇게 부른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식신으로 되었든 상관으로 되었든 그것은 뭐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런데 이것은 뭐 별스럽게 뭐 귀한 격인 양 이렇게 뭐 천간순식격, 천간이 내리내리 식신 식신으로 간다 이래가지고 이런 그 이름을 붙였는 것 같는데, 그러나 이 사주는 역시 풀어지는 방법은 억강부약의 법칙이다. 강하면 억제하고 약하면 도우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 다섯 번째 일기생성격입니다. 일기생성격. 자, 이 격은요, 예자, 사갑술의 사을유, 사병신, 사정미, 사무호, 사기사, 사경진, 사신묘, 사이민, 사계해. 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것이 이 사주 자체가 똑같은 글자로 기둥마다 같은, 어, 갑술이면 갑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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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을유 같으면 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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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개의 기둥이 전체가 똑같은 글자로서 이루어진 그 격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이 예시를 보게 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둥마다 같은 글자로 성립되는 이러한 사주를, 사주를 일기생성격이라 어, 이렇게 부르는데요. 일기생성, 한 가지 오행으로 이루어졌다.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천간이 전부 다 이 목이죠. 목으로 이루어졌다, 그런 내용이고, 뭐 지지도 보게 되면 전부가 한 가지다. 이렇게 봤을 때에 천간이 한 가지고 지지가 같은 것이 똑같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사주를 일기생성격 그렇게 부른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격이 비록 이것을 갖다가 뭐 대격, 좋은 격이다 이렇게 예, 부릅니다만은, 그런데 여기에서 말이죠, 사신묘하고 사갑술, 자, 이것은 비난 경우가 많고 일주가 왕한 경우가 사주가 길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전부 다 사주가 뭐 사갑술 같은 이런 경우는 전부 사주가 시작입니다. 이것도 시작이죠. 이게 시작이고, 이런 경우에 사실은 이게 목이 저길이 이런 억강부약의 법칙도 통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보게 되면은. 자, 을유 같은 이런 경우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종살하는 그러한 경우죠, 보게 되면은. 그래서 이런 것이 앞서 공부를 한 그러한 법칙에 따라서 풀면 된다. 어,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신묘하고 사갑술은 비난 경우가 많다. 그래서 좌우지 간에 일간 자체가 어떻게 됐든 간에 신앙한 것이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세요. 그 여섯 번째 보겠습니다. 천원일기격 하는 것이 있습니다. 천원일기격. 이 격은 사주의 천간이 모두 동일한 자로 된 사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주가 왕하면 재성이나 식상운이 길하고 일주가 약하면 불길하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지원일기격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일곱 번째. 이것은 천간이 똑같은 그러한 경우이고, 자, 앞서 사주를 보게 되면은 천간이 같은 어, 그런 경우가 사실 많았습니다. 자, 그랬는데 이것이 전부 같은 겁니다. 이런 것이 전부 다 천간, 어, 천원 일기격 그렇게 불러도 좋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찌 보게 되면은 우째기나 말기나 사주가 강하냐 이것이 약하냐 이것을 살펴라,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봐서 신강하면은 억제할 것이고 시작하면은 도우는 것이 동신법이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원일기계 보였습니다. 이것도 지원일기객은 열흘 일시가 동일하다, 뭐 그 말입니다. 어? 그런데 천간과 지지가 통근을 하고 유정하여야 길하다. 결국 천간지지는 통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통근을 하지 않으면 않으면 이것이 유정한 그런 경우가 아니죠. 그래서 천간하고 지지가 나의 천간에 있는 것이 나의 뿌리가 있어야 되고, 지지에 있는 지지에 있는 이것이 지장간에 있는 이것이 천간이 천간에 천간에 투출이 되어 있는 것이 상호간에 좋은 사주를 만들어낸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그 팔 번에 보겠습니다. 사위순전격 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위순전격. 자, 이것은 또 무슨 말이냐? 지지에 여러분, 사주 지지에 좌우묘유로, 자, 좌우묘유로 전국이 되었으면 이것을 사정격 그럽니다. 또 사욕격, 좌우묘유가 전부 다 욕지에 들어가기 때문에 사욕격이라 부르고, 좌우묘유가 전체적으로 다 사주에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것을 사정격, 모든 것이 다 이 좌우묘유는 같이 그 저 중앙에 오는 그러한 글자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한 지지에 인신사회로 정국이 되었으면 이것은 사생격 그렇게 부릅니다. 사생격. 그리고 지지의 진술충미로 이 전국이 되었다면 이것은 사고격 이렇게 부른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진술충미가 전부 고지에 해당하지요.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게 되면은 사주가 전체적으로 지지가 좌우묘유 인신사의 진술충미로 구성이 되죠. 이래야 십이의 지지가 되는데, 좌우묘유는 이것을 갖다가 사정격이라고 부르는 것이 삼합을 하게 되면 전부가 그것이 복판에 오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우리 방향을 보더라도 전체가 좌우묘유가 사방을 정확하게 정방위를 가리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정격 그렇게 부르고, 또는 사욕격하는 것은 무슨 말인지 하게 되면 십이운성을 보게 되면은 전부가 이것이 욕지에 해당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욕격 그렇게 부르고, 지지의 인신사회가 전체적으로 이것이 이루고 있으면은 이것은 모든 것이 생기가 됩니다. 생기가 이것이 인은 화에 생기고 신은 수에 생기고 이 사화는 금에 생기가 되고 또 해수는 이것은 갑목에 생기가 되죠. 그래서 사생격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 진술충기가 다 있는 것은 전체적으로 진은 수고가 되고 화, 아, 수는 화의 고지가 되고 축은 금의 고지가 됩니다. 그리고 미토는 목의 고지가 되죠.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사고격, 사위순정격이라고 합니다만은 사위순정격 중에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해서 부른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주가 꼭 뭐 좌우묘유 이렇게 나란히 있어야 될 그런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좌우묘유 이런 식으로 이 지지에 다 있을 때에, 있을 때 인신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술충기도 마찬가지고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이것이 다 있으면 그것이 자체가 에, 사위순정격인, 음, 사위순정격이다 이렇게 부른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팔 번의 사위순정격에 참고할 점입니다. 자, 사정격은 말이죠. 남자는 대결한 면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자는 이것이 도화살이 되기 때문에 항상 고독하고 유랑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생격은 이것은 인신사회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또한 대부대기한 사람이 사실 많습니다. 자, 그러나 여자는 이것이 주거부적이 많다. 옮겨다니는 그런 사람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왜 그러냐면은 또 인신사회가 사주게 되면 전부가 이 역마살이 됩니다. 역마살이. 그러다 보니까 남자는 모르되 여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기저기 옮겨 다닌다는 그 자체가 벌써 이게 결코 좋은 그런 징후가 아니죠. 그래서 여자는 아주 불길한 그런 경우가 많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고격, 그 세 번째, 이 역시 남자는 대기, 어, 대격이 많으나 여자는 가수살과 이것이 과수살이 되고 진술충미는 또한 화개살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자로서는 이 상당히 좋지 않은 그러한 사주구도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술충미가 다 있다는 것은 화개살이요, 그것이 이 과수살입니다. 여자한테는 결코 좋은 그러한 오행이 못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사주를 딱 보고, 음? 좌우모여가 있는지 꼭 그렇게 되는 사주도 사실 귀합니다. 보게 되면은. 그리고 뭐 인신사이가 있든지 이런 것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것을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 덧붙이게 되면은 남자는 어찌되었든 간에 좌우모의가 있어도 좋고 인신사이가 있어도 좋고 진술충미가 있어도 좋은데 사실 여자는 매우 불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 아홉 번째로 보겠습니다. 일기격이 있습니다. 일기격. 자, 이것은요, 일지에, 자, 일지에 기인을 깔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일지의 기인. 자, 이런 경우에 보게 되면은 정유정의 계묘, 이 계사일에 해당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병정해유가, 해유가 막 바로 일지에, 어, 그 기인이죠. 그래서, 어, 정일은 해유가 기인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사실 귀합니다. 이렇게 오기도 힘이 들어요, 사실. 계사가 마찬가지고, 계사는 사와 묘가 기인이 되죠. 그래서 계묘 일주나 계사 일주에 해당이 되면 이것이 기인이기 때문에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다. 아마 그렇게 기술을 합니다. 그래서 일지에 있는 기인을 이거는 충하는 것은 절대 이거는 불길하죠. 일지에, 일지는 나의 배우자 궁입니다. 배우자 궁이고 나의 궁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충하는 그런 경우는 이 기인이 아니더라도 결코 좋은 운이 못되고 배우자와 이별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게 되어가 있습니다. 자, 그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그러나 일지의 기인이면서 용신이 되면 이것은 그야말로 기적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지의 기인이라고 해가지고 그것이 용신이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일지에 뭐 기인만 왔다고 해가지고 좋기는 하나 이것이 용신이 된다면 이것은 그야말로 금상첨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기적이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열 번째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상 외에도 수많은 이 그야말로 요령부득한 그런 계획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보게 되면은.
그런데 사실 이 이상 스물다섯 개 격에서 지금 에, 기타 잡격을 포함하게 되면은 이런 것은 어찌 보게 되면 특히 뭐 격에도 이 들어가는 그 이 입장이 안 되는데, 이러한 격들이 다른 책을 보게 되면은 격이라고 이런 잡격으로 이렇게 취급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참고적으로 여러분 이것을 그 잘 살펴가지고 또한 그 이런 중에도 그래도 뭐 이 사주를 풀다 보게 되면은 이러한 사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어 참고를 하시도록, 참고를 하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것을 정리를 해 놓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두 번째, 어쨌든 사주를 푸는 핵심은 억강부약의 종중거가의 법칙에 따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억강부약의 종중거가, 자, 이것만, 이 법칙만 따르게 되면은 이것은 막 크게 어려움이 없다. 어떤 경우라도. 그래서 스물다섯 개, 앞서 공부를 한 스물다섯 개, 그 객을 만약에 벗어난다면 이것은 전체적으로 억강부약의 법칙에 따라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넘어갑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여러분 심화반, 자, 좀 더 깊이 들어가서 어, 연구하는 그런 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심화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